야호! 열쇠다. 빙가리가 깅도이 대신 잡아먹히면 깅도이 출발하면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렇지. 바로 이거지. 바로 이거지. 야호! 빙가리 잘했다. <laughs> 아, 박감당 거기서 노래하면 안 돼. 자, 우리 빙가리 뭐하고 있나 볼까요? 깅도이를 성공으로 어, 희생해준 이 사람 왜 이래? 왜 이래? 얘 무서워. 얘 누구야? <laughs> 멍게 왜 이래? 멍게야, 너 무서워. 멍게야! <laughs> 멍게야, 너 하얀 오징어 됐어. 멍게야, 너 무섭다니까. 저거 숙회라고? <laughs> 구연불 요트님 안녕하세요. 좋아요. 말린 오징어? 오징어 숙회라고요? <laughs> 킹, 아니 멍게야. <laughs> 멍게야. 거기서 춤춰봐. 멍게야, 거기서 춤춰봐. 가만히 서서 탭댄스 쳐봐. <laughs> 춤춰. <laughs> 아이, 춤췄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징그러워. 오징어 숙회 징그러워. <laughs> 말도 잘 듣고 궁금도 없고. <laughs> 그렇게 멍게는 탈출하지 못했다고 한다. 깅도이 놀아주다가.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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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게 잔상은 아직 있어. 멍게야, 너, 너 지금, 너 지금 황금색 그 화관도 달았어. 멍게야. <laughs> 너 지금 구간 화관 달았어. 뒤에 등에. 황금색 달았어. <laughs> 왜 저래? 자꾸 왜 저래요? 오징어 숙회. <laughs> 겁나 웃기네. 마무리까지. 갑자기 반 밑으로 훅 꺼지는 마무리까지 겁나 웃기네.